운영 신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브랜드가 더 성장할 수 있는데 어떤 거를 무신사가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리테일 서비스 아니면 incubating 개념으로 아니면 브랜드 소싱이나 패션 인큐베이터, 그래서 브랜드가 전반적으로 성장.
김버거. 우와.
어, 이것도 찍어야. 줘. 내가 너 거 찍어줄게.
감사합니다. 왜, 왜?
자, 여기.
안 와? 짜잔. 마늘을 넣습니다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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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
짜자자자자.
오, 한번 들춰줘, 들춰줘.
잘 먹겠습니다. 아니, 뜨거워. 우.
오.
잘 먹겠습니다.
뭐라고요?
이 똥참음의 댄스.
고!
오!
가라!
으앗! 문 왜 안 열려?
가라!
<laughs> 어? 괜찮아. 으아, 햇빛!
저기.
어, 네.
그치?
어.
저기가 어디냐?
어디로? 뭐야? 여기가 어디야? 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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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. 뭐야?
어때?
오. 그래.
아, 진짜?
어, 바위다.
그래. 근데 이건 무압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?
바위. 바위? 아, 근데 이 바위 왜 이렇게 약간 좀 성스럽게 쌓여 있어? 뭔가 건들면 안 될 것 같지?
아니, 그 저기는 뭐야? 저기는 뭐야?
어디? 어! 여기 뭐야? <laughs> 여기 뭐 하는 곳이야?
그치, 맞지? 그래서 이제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지.
알겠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신, 신발 갈아 신어봐.
그치? 기다려봐.
어.
벤치에서 한
그래. 하, 너무 덥다.
아, 진짜 덥다.
어, 가자, 가자.
근데 이렇게 또, 어, 잠깐만.
알았어.
좀 해야지.
내가 무빙 보여줄게.
메쉬, 메쉬, 메쉬.
아니, 사진을 찍어보시라고요, 사진을.
나이스.
동영상이야?
어.
근데 이제 여기서
음, 좋아요. 시작.
몇 초야?
십 초.
된 것 같은데?
이거 손 치워. 당겨서. 어이, 예, 좋아요. 시작. 아부, 더워라.